오늘
오늘은 오월 팔일 어버이날입니다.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수요 기도회에 나오신 주님의 교회 성도들, 말씀을 사모하여 이곳에 모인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양옆에 계신 분들, 앞뒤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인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게 살고 계십니까? 거룩하게 살고 계십니까? 제가 이곳 주님의 교회 발달장애인 예배 공동체 사랑나무에서 교역자로 이제 사 년째입니다. 전도사에서 지난달 이십삼 일 목사 안수를 받아 이제 말씀을 전하려 이곳에 섰습니다. 저에게 이곳 주님의 교회에서 말씀을 전한다는 것은 정말이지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큰 선물이 아닐까 합니다. 저에게는 아직 세 돌이 안 된 삼십사 개월 된 딸이 하나 있습니다. 어, 이름은 연아라고 하는데요. 왜 이름이 연아인가요? 하는 질문에 항상 제가 하는 답이 있습니다. 바로 제가 피겨 스케이팅 선수인 어, 김연아 선수를 좋아해서 딸에게까지 그 이름을 붙이게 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요즘 제 딸 연아가 저와 아내에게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왜요? 라는 질문입니다. 세수해야지 왜요? 밥 먹어야지 왜요? 어린이집 가야지 왜요? 예배 드려야지 이제 자야지. 저와 아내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따라 붙는 말이 바로 왜요? 라는 질문입니다. 우리 또한 인생을 살아가면서 왜요? 라는 질문을 자주 하게 됩니다. 이 왜요? 라는 질문은 누구에게나 중요한 질문입니다. 어, 특히 아이들은 이런 질문을 통해서 지식을 얻고 지혜를 얻으며 성장을 해가게 됩니다. 우리 모두는 질문을 통해 답을 얻고 성장을 하게 됩니다. 우리 삶의 갈림길에서 어떤 선택을 하게 될 때 끊임없이 그에 대한 이유를 찾게 됩니다. 왜요? 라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우리에게는 그 선택에 대한 답을 얻게 해줄 뿐만 아니라 그 일을 할 수 있게 하는 동기를 부여해 줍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해야 하는 일에 대한 이유, 즉 질문에 대한 답을 찾게 되면 우리는 꾸준히 그리고 열정을 다해서 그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말씀 레위기 십구 장 이 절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거룩하라. 왜 거룩해야 하는가? 하나님께서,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기 때문에 무조건 거룩해야 하는가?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우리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창조주께서 말씀하시기 때문에 거룩해야 하는가? 왜 우리는 거룩해야 하는가? 하나님께 우리는 왜요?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전달하라고 하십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니 너희는 거룩해야 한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우리는 왜 거룩해야 합니까? 그 첫 번째 이유는 우리의 존재 때문입니다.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냥 만들어진 존재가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지으신 하나님을 닮은 피조물이 바로 우리라는 존재입니다. 시편 팔 편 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아멘. 우리라는 존재는 하나님보다 조금 못한 존재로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라는 존재를 만드실 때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모든 생물을 다스리는 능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런 능력을 갖추게 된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특별히 사랑하시어 복을 주셨기 때문이지 우리에게 어떤 자격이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우리라는 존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보다 조금 못한 존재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거룩해야 합니다.
우리라는 존재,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거룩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지금 여기에 모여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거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거룩해야 합니다. 우리의 존재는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지으신 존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거룩한 존재라는 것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지으신 존재가 우리라는 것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게 되면 우리의 삶은 온통 거룩하지 못한 것으로만 가득하게 됩니다. 왜 그렇게 될까요? 거룩하게 살아야 할 이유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아니, 내가 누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룩하라라고 말씀하셨는데 내가 왜 거룩하게 살아야 하지? 이런 질문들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이 누군지를 알게 되면, 우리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게 되면 인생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거룩한 존재로 지음받았다는 사실 자체가 거룩한 삶으로 우리 삶의 방향을 바꿔갈 수 있게 하는 힘이 되어 준다는 것입니다. 우리, 우리가 거룩해야 하는 이유, 그 두 번째는 하나님의 존재 때문입니다. 거룩, 이 거룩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코데시라고 하는데 이 단어의 원래 뜻은 절단하다, 분리하다, 구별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속성 중 하나를 표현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과 구별되어 하나님만이 가지시는 무한한 위엄 속에 높이 계신 분이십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팔 절 말씀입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구별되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자녀 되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구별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도 악과 죄로부터 분리될 것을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자녀들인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을 닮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거룩하게 하셔서 죄인들로부터 구별해 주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아멘. 아바 아버지, 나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해야 합니다. 우리 주님의 교회 성도님들도 대부분 경험, 경험해 본 적이 있으시리라 생각합니다. 우리가 어릴 적 동네에서 놀다 보면 우리의 행동과 말로 인해서 사람들의 입에 이름이 오르내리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착한 일을 해도 그렇지만 주로 속된 말로 사고를 치게 되면 그렇게 되는 경우가 더 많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가 가진 이름으로 불려지기도 하지만 누구네 아들, 누구 자식 등으로 불려지기도 합니다. 우리가 부모의 자녀로 불려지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어린 시절 아버지 친구분들로부터 이런 말을 참 많이 들었습니다. 저희 아버님 함자가 노 영자 규자 되시는데 영구 아들, 그 영구 아들 참 인사 잘한다. 동네 어른들께도 인사를 잘한다는 칭찬을 많이 들었습니다. 꼭 제 칭찬을 여기서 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그렇게 많이 불러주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네가 아버지 뭐 하시노? 네가 아버지가 그리 가르치드나? 누구한테 배웠노?
자녀가 살아가는 모습, 자녀의 말과 행동을 통해 그 부모의 이름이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 하나님의 자녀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통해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이름이, 그 거룩하신 아버지의 이름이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룩해야 하는 이유, 그것은 우리의 행동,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통해 아버지 되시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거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거룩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거룩하게 살아야만 행복해지는 존재입니다. 시지프 신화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시지프스 신화라고도 하는데 이 이야기는 노벨 문학상을 받았던 알베르 까뮈라는 작가가 천구백사십이 년에 쓴 에세이입니다. 까뮈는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시지프의 형벌을 인생에 대한 비유로 표현합니다. 시지프는 신들을 기만한 죄로 죽어서도 바위를 산꼭대기에 굴려서 올려놓아야 하는 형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바위를 산꼭대기로 밀어 올리면 산꼭대기가 너무 뾰족해서 바위는 다시 반대편 산 아래로 굴러떨어지게 됩니다. 영원히 바위를 밀어 올려야 하는 허무한 노동, 비참한 운명. 시지프의 형벌이 괴로운 것은 이 형벌이 끝나지 않을 뿐더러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인생이다라고 알베르 까뮈는 이야기합니다. 무거운 돌을 우리가 지고 가는 짐을 성공이라는 산, 출세라는 산 위에 올려놓으면 그렇게 하기만 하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와 착각 속에 평생을 살아가지만 결국 인생의 마지막엔 허무함만이 남게 된다는 것이 까뮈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인생인 것입니다. 전도서의 저자 솔로몬은 전도서 일 장 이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인간은 행복을 추구하는 존재입니다. 전도서인 저자, 전도서의 저자인 솔로몬 또한 자신이 행복하기 위해 할 수 있는 거의 모든 것을 다 해보았습니다. 수많은 부인들과 결혼하고 또 엄청난 재물을 가지고 막대한 권력을 휘둘러도 보았지만 결국 솔로몬이 살았던 삶의 마지막은 이렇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해보니까 할 수 있는 것 다 해보아도 행복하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내가 행복, 내, 내가 해보니까 아니더라. 이렇게 살면 행복하지가 않더라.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것은 이런 이야기가 우리에게, 특히나 젊은 세대에게는 잘 와닿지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자식을 보면서도 같은 마음이 드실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저건 하지 않았으면, 저 길은 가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기어이 기필코 거기로 가려고 합니다. 저기로 가야 행복하다라고 말하면서 말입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행복할 수 있는 방법, 그 유일한 길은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창조주에 의해 만들어진 모든 피조물들은 창조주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대로 각자의 그 쓰임에 맞게 살아갈 때 잘 살아갈 수 있고 예쁘게 살아갈 수 있고 가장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레위기는 그렇게 유대인들, 이스라엘 민족들이 가나안 땅에서 거룩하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하나님께서 일일이 하나하나 설명해 주신 책입니다. 무엇은 먹고 무엇은 먹지 마라, 이렇게 말씀해 주신 이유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셨던 것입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그런 존재입니다. 거룩하게 살아가야 할 존재, 거룩하게 살아야만 하는 존재. 우리가 계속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살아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기도, 그 속에 거룩으로 향하는 길, 우리가 행복해지는 방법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거룩하게 살아갈 때 우리는 가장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하신 말씀에 의문을 가지고 왜요라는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지으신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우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이 누군지를 끊임없이 기억하고 또 기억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누군지를 잊게 되면, 우리 자신이 누구인지를 망각하게 되면 거룩에 대한 열망이 식어가게 됩니다.
이것은 마귀 또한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누군지를 계속해서 기억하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어디에도 얽매이지 않는 존재라고 말하며 자유로운 존재라 우리 귀에 속삭이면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려 하는 우리를 방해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더더욱 우리 자신이 누구인지를 기억하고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거룩해야 하는 이유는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 우리 삶의 모습을 통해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이 아버지 하나님을 모르는 이들에게 나타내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거룩하게 살아야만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는 존재로 지어졌습니다. 거짓 행복, 잠시 잠깐의 쾌락을 즐기며 헛된 것에서 만족을 얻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거룩을 통해 진정한 행복을 누리며 영원한 즐거움에 만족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이야기를 하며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이십 대 중반 군대를 제대하고 내가 누구인지 정체성의 확신이 없었던 저에게 제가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던 하나님, 너는 내 아들이라 라는 찬양을 통해 내가 누구인지를 깨닫게 해 주셨습니다. 제가 말씀을 워낙 가까이 하지 않는 삶을 살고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찬양이라는 매개체를 통해 깨닫게 해주시지 않았나라는 부끄러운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자기 정체성을 가지지 못하고 내가 누구인지조차 확신이 없었던 그때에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습니다. 들려주셨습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그 음성이 찬양을 통해 저에게 들려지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였구나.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 되시는 분이셨구나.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확실하게 확인하고 난 후에 제 인생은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졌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더 듣고 싶어졌습니다. 통독을 하고 묵상을 하고 설교 시간을 그냥 그렇게 보내지 않게 되었습니다. 변화는 시작되었지만 이전에 살던 삶의 방식에서 벗어나는 것은 순간이 아닌 더딘 변화였습니다. 돌아섰다 넘어지고 일어섰다 쓰러지는 삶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거룩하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죄의 유혹에 흔들릴 때에, 실패해서 넘어져 있을 때에도 계속해서 들려져 왔습니다.
나의 욕망, 나의 욕심을 채우며 살아갈 때 얻게 되는 고향감과 충족감은 행복이라는 가면을 쓴 허무한 뿐이었습니다. 저희 삶 가운데 지금도 이 싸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 삶에서, 이 땅에서의 시간이 다 할 때까지 우리 모두에게 계속되는 싸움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오늘의 이 말씀은 건조하고 차가운 명령이 아니라 다함 없는 사랑을 가지신 아버지의 자녀를 향한, 자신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따스함과 온유함으로 가득한 위로와 격려의 말씀으로 우리 모두에게 들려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우리의 존재 자체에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거룩을 통해서만 우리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교회 성도님들, 그리고 그 가정이 되기를 거룩의 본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